안녕 여러분, 저 진이에요. 오늘은 베이블레이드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일단은 제가 베이블레이드 있는 걸 다 가지고 왔어요. 있는 걸 다 가지고 왔는데 저는 미안한데 팽이가 7개밖에 없어서 잘 못할 것 같아요. 런처, 런처,
난
꼬맹이 런처 2개. 저는 스칼버 연초.
안 보여.
팽이들은
아, 저기 진짜.
열약 유니콘.
근데 이거 그거 사인펜으로 색칠했어요.
이거는 로스트 롱기누스. 얘는 좌회전이죠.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조금만 보여주자.
좌회전이죠. 좌회전.
됐다. 뭐라고요?
발키리.
발키리. 아, 여기 보여. 밑으로 하자, 밑으로.
얘도 황금이에요. 저 색칠했어요.
맞아.
얘는 크라이스 사탄.
크라우스탄.
멋지죠?
이름 잘 모르겠는데.
얘가 엄청 세요. 얘는 레전드 스프리건.
스프리건.
드레이버는 신기해. 트레이닝 파브늘.
얘가 진짜 센데 크라우스탄 얘를 이겼어요.
좌회전. 회전을 흡수해요. 얘는.
맞아요.
얘는 신기한 게 점프가 돼요.
그럼 내가 소개해야지.
점프.
알았어. 이거는 제노 에스칼리버.
저 엑스칼리버. 이게 누가 가져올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퀴즈 댓글로 알려줘, 댓글로.
영상 속에서 제가 정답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댓글로 맞춰주세요.
여러분, 베이블레이드.
제가 촬영 친구랑 한번 해볼게요.
네, 전 촬영 친구.
촬영 친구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이겼다.
런처 고르세요.
런처? 런처 아무거나. 나 그거. 이거. 저는 이 런처로 하겠어. 여기 너의 이름 있어. 이 런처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여기도 있어요.
그 가리면 내 손으로. 팽이 고를래.
자, 안 내면 진다.
가위.
저도 런처 고를게요.
런처 골라 일단.
자, 이거요. 안 내면 진다.
뭐야? 런처 보여줘야지.
이 런처예요. 좌우 런처, 레전드 스피커 런처. 안 내면 진다.
진 거.
런처 빼고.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안 보여.
가위가위보. 안 돼.
나 또 이겼다. 나는 크라우스
하율이가 이겼어요. 크레이지 사탄.
촬영 친구라고.
촬영 친구가 크레이지 사탄을 골랐어요.
그래, 사탄.
안 내면 진다.
진 거 가위가.
저 고를게요, 일단은.
아, 그래.
저 이거.
안 내면.
안 돼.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저는
네, 여기 일로 와, 일로.
안 내면 진다.
일로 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얘 이겼다, 또 이겼다. 난 이거.
촬영 친구가 로스트 롱기누스.
롱기누스.
제 좌회전이라서 안 될걸요.
아잉, 진짜. 저는 런처 딴 걸로 하면 되지.
1런처로 했어요.
런처 1런처로도 할게요. 이름 다 까졌다.
저는 레전드 스프리건.
레전드 스프리건.
안 스프리건. 안 내면 진다.
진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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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이겼다!
안돼.
저는요, 이거.
한 명은 빼야 되는데 유니콘을 빼자 뭐.
네. 제노 에스칼리버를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발키리를 할게요.
자동으로 발키리가 됐어요.
유니콘을 뺐어요, 여러분들.
팽이가 하나가 부족해.
네. 저희는
그러면 배틀하러 go go. 자, 첫 번째 대결은 여러분 안 보여주고 랜덤으로 하는 거야. 근데 왜 내가 그거 같지? 내가 왜 촬영하는 거 같고 네가 촬영 친구 같아.
촬영 친구.
응? 자, 팽이를 골라줄게요. 저는 이렇게 팽이가 있는데,
그렇죠.
너 팽이 안
저는 안 보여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촬영해줄게. 네가 이렇게 들고 촬영해. 네가. 아니 여기를 촬영. 아니 그냥 줘봐. 여러분 한 번 쓴 팽이는 못 써요, 못 써. 알았지? 전 이거예요, 여러분.
저는
자,
이거예요. 뭔지 알죠? 자, 끝! 자, 팽이 배틀 준비!
이거 어디, 이건가? 저는 제노 에스칼리버 2, 1, go shoot!
제노군 3, 2, 1,
Oh yeah, over finish!
Finish! 1점 획득 3점 내기예요.
일단 획득이 역시 잘했어.
3점 계속 그걸로 3점 내는 거예요.
아니지, 하나 쓴 거 못 쓰지.
계속 쓴 거 3점 내는 거예요.
아니야, 왜 싫어.
계속 쓰는 거예요.
아, 진짜로.
3점 내는 거예요. 런처는 그럼 못 써요.
아니? 2, 1, go shoot! 약하게 돌렸네, 나.
스핀 피니시로
아, 스핀 피니시.
1대1.
2.
이제 마지막 경기. 누가 이겨?
누가 승자일까? 과연?
레디.
잠시만, <laughs> 이거 좀 꺾어. 어떡하지?
이렇게 돌아.
또 해줘. 이렇게 돌려주고, 이거 뭐였다.
3, 2, 1, go.
과연?
대 강산.
스핀 피니시로 졌다.
2점.
예, 졌어요, 여러분.
비시솔.
촬영 친구 졌다.
저 팀은 비시솔입니다.
에?
비시솔.
그게 뭐야? 한 번 쓴 거 못 써요, 여러분. 근데 왜 내가 주인공 같냐고. 다음 보여주지 말자. 저는요, 보지 마라. 여러분.
왜?
여러분, 전 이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지 마세요. 이거예요. 좌회전을 할까요? 우회전을 할까요?
됐어, 이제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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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됐다. 그라운드 사탄 가라!
저는 레전드 스프리건 좌회전을 할지 우회전을 할지 제가 고민을 했는데 드디어 생각했어요.
그라운드
과연 좌회전일 것인가 우회전일 것인가 잘 봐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3, 2, 1,
그거 어떻게 알아?
저는 좌회전이었습니다.
좌회전이야?
그리고 제노 엑스칼리버를 가지고 있는 애는 샤카예요, 샤카.
과연 누가 이길까?
벌써 끝이 날 것 같은데?
얘가 졌다, 얘가 졌다, 얘가 졌다.
안 돼!
아싸! 이겼다! 1점, 여러분.
스핀 피니시로 1점 획득!
촬영 친구가 1등. 1점.
촬영 친구가 1점을 획득했어요. 안 돼! Ready, set, 3, 2, 1, go!
돌려주고. 아! 아파.
이분 살살했어. 버튼인데, 레전드 스프리건! 저거 질 것 같아요! 안 돼! 스프리건! 안 돼! 또 스핀 피니시로 져버렸어요. 촬영 친구 2점 획득. 마지막 경기! Ready, set, 3, 2, 1, go! 버스트 피니시로 2점 획득! 무승부! 저는 한 판 더 해야 돼. 내가 버스트맨이야. 스핀 피니시로 촬영 친구의 승리! 아, 또 져버렸어요. 얘 우회전인데 우회전으로 할까?
아닌데.
얘 한 번만 더 가져가면 얘 버스트났다.
진짜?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게 있지. 여러분, 저 이거랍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거랍니다. 데님 파브닐
롱기르스 맞나?
로스트 롱기러스.
로스트 롱기르스.
먹건 지지 않겠다.
꼽아줘.
지금 현재
너 내 목 보여.
1대 1이야.
현재 1대1입니다. 크게 좀 얘기해.
진짜. 나 첫 번째 판 이겼고.
2대1입니다. 아, 1대1. 1대1 맞지?
1, 3, 2, 1.
2, 1, go, 슛.
아야, 내 손.
왜 over finish? 나 돌리지도 못했어.
아, 내 손.
미안해.
다시. Ready, set, 3, 2, 1.
잠깐만. 아! 아!
스핀 피니시로 1점 획득. 저거 마지막 한 번만 더 이기면 저가 이겨요. 너한테 바꿔볼까?
어.
자, 여기다 끼우면 돼.
왜?
펜 내가 왜 그래?
저는 뭐지? 뭐지?
이거 땡기는 거야. 요거 됐어.
잠깐만, 너무 확대 좀 끼워. 어떡해요? <laughs> 꽂아줘.
돼. 3, 2,
잠깐만, 잠깐만. 아!
3, 2, 1, go.
2, 1, Go. 아, over finish.
다리 맞았잖아. 버스트 났어.
여러분.
우진이가 이겼어요.
지니, 지니, 지니.
지니가 이겼어요. 다음에는 꼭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잠시만요. 팩 다 보여드릴게요. 유니콘은 저기 있고, 자, 런처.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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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얘는 발키리.
자, 다시 시작.
얘는 발키리, 얘는 제너 엑스칼리버, 드레인 파브리아,
아이, 보여줘.
로스트 롱기루스, 크라이스 사타, 레전드 스프리건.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얘 지금 좌회전이에요. 다음에는 꼭 우회전을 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 더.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촬영 친구도 안녕.
안녕, 안녕.